또 가지 말라고? 뭐라고요? 파이팅! 아, 자, 다 같이 파이팅 하십시다. 하나, 둘, 셋, 파이팅! 내일도 파이팅! 모레도 파이팅! 이십오일 날도 파이팅! 네. 아, 미안해요. 어쩔 수 없어서. 여러분, 복 많이 받으시고, 아, 또, 아니, 또, 이렇게 아쉬우면 또 다음에 있지. 그래야 또 다음에 있고 또 다음에 있죠. 오늘 아주 뽕을 뽑으려고. 여러분은 술 마시면 계속 끝까지 술 마시는 스타일이구나. 그러면 안 돼요. 간 버려요, 간. 여러분은 너무, 아니, 진짜 진심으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또, 저도 이제 가서 열심히 활동, 개인 활동 준비할 테니까 진짜 그때까지 꼭 기다려주시고, 그때 또 많은 활동 할 테니까 진짜로 캠프도 하고, 알겠죠? 감사합니다. Happy Valentine's Day. 안녕, 빠이빠이. 가서 꼭 식사하세요.